아팠지? 아니야. 미안. 사실 너한테 말 걸려고 했거든. 왜? 친해지고 싶어서. 예쁜 애 보면 친해지고 싶거든. 뭐래? <laughs> 거짓말 같아? 아니.
이쁘다는데 싫을 리가 있나요?
나랑 친하게 지내자.
둘이 친구하기로 협의하였나 보군요.
네가 알려주니까 귀에 쏙 들어오네.
그건 네가 이해를 잘해서 그런 거야.
귀여워.
귀여우면 볼에 뽀뽀해도 되는 건가요? 오요런 상황 어떻다면 좋나요? 달콤한 키스까지 이어지나요?
역시 대단하다 이수지.
그게 무슨 말이야?
아, 무슨 말이긴. 너 쟤 장난감이었다고. 아, 너 설마 쟤가 너 진짜 좋아하는지 알았어? 그냥 예뻐서 좀 갖고 논 거지.
내가 장난감이라고? 날 지금 가지고 논 거야?
야! 야,
아니 이건 뭔가 오해가 있는 듯.
너 쟤한테 미안한 마음 같은 거 있는 거 아니지?
미안한 마음 있지?
어? 아니, 쟤는 너랑 같은 급이 아니잖아.
그럼 무슨 급인데?
나도 안다.
빨리 가자. 다들 기다려.
어차피 이어질 수 없는 운명이었다.
구독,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.